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람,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은 잘 느껴서 아시겠지만 어, 좋은 것을 느끼는 것보다는 어, 불편한 것을 느끼는 것이 훨씬 많은 것이 우리들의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부딪히는 일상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예, 현, 현실이라는 게 일상에서 부딪히지 않을 수 없는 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런 이, 이 부딪히는 일들이 점점 적게 하고 어, 그보다는 나은 세계를 부딪히고 나은 일들을 더 만들게 하려면 어, 그냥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어, 불행감을 좀 줄이고 불행감은 좀 줄이고 어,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의 태도를 조금 늘려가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이 어, 오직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이 되거든요. 예, 이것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감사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우리 내면 안에 들어있는 일체 모든 것에 대한 어, 감사행위 자기 스스로에게 이루어지면은 어, 이렇게 불편하고 괴로운 일들은 점점 나한테 없어지고 고맙고 감사한 일은 저절로 늘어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어, 석가세존은 그런 부분을 어, 몇 가지로 이제 내용을 정리를 하셨는데, 그중 하나가 이 세상의 모든 법칙 중에 하나가 어, 물질적인 토대로 쌓여있는 모든, 그러니까 우리가 생로병사를 겪고 있는 우리를 이걸 일시적인 일이, 일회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이 태어나면 늙고 병들고 죽고 이렇게 없어져 간다라고 하는 보는 것을 일회적이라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어, 모든 것은 머물러 있지 않고 움직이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초안을 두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없어져 가는 과정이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이런 거를 우리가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인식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 왜 그러냐면 몰라요, 사람이. 왜 모르냐 그러면 현실에 대해서 너무 많은 담착과 너무 많은 집착과 너무나 많은 현실에 대한 벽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자기가 안에 들어있는 불생불멸을 보지 못하는 데 기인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구하려고 하고 더 많이 쌓으려고 하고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더 많이 사용해야 되고 더 많이 써야 되는 이런 과정을 끊임없이 연습해 왔기 때문에 누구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모든 습성이 그렇게 만들어져 왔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많이 챙겨야 되고 더 많이 그래야 안정이 온다라고 하는 보는 과정을 겪기 때문에 그런 과정 속에서는 어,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는 현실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 탓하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근원적으로 보면 내면으로 들여다보는 안목을 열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그 현실이 움직이는 그 모든 이 삼라만상의 모든 것은 머물러 있지 않는다. 이렇게. 그걸 금강경에서는 무유정법이라고 그랬거든요. 머물러 있지 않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이제 모, 모든 것이 이렇게 움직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만을 이해하면 그렇게 탐착할 것이 점점 적어져 가거든요. 근데 우리는 알다시피 음, 보다 많이 가지는 것에 초점이 돼서 왔기 때문에 그 초점되어 있는 것들을 바꾸고 시각을 바꾸고 정리하는 데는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필요로 하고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죠. 이제 이런 법칙이 오늘 한 가지만 정리를 하시면 돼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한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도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절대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내가 부딪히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혹시 고통이다, 괴로움이다, 아픔이다, 슬픔이다, 고독스럽다라고 표현하는 그 모든 것들도 사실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는 것에 불과한 거거든요. 소리가 왔다가 소리가 지나가는 것처럼. 그 실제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평생 거기에 끄달려서 힘들고 억울하고 분하고 불평불만한 세계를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놓지 못하고 그러시다가 다 돌아가시게 되거든요. 그것을 다, 어, 그, 이, 이거를, 이걸 보고 우리는 아상이라고 표현했고 아집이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예, 금강경 이제 말씀이 그 내용의 핵심이 아집이고 내, 내 집이고 내 뭐라고 말해, 그죠? 아상, 내 모양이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런데 이 아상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놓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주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내 입장만 옳다라고 하는 생각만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내 입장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노려, 놓, 놓는 순간부터 뭐가 생겨요, 그죠? 어, 평안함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 다툼이 없어지고.
화는, 화는 밖에서 일어났거나 내게서 일어났거나, 그리고 이제 화나잖아, 그죠? 짜증나고 화나고 이런 것들이 밖에서 있거나 내에서 있거나 옆에서 있거나 환경 때문에 그런 것이거나 또는 그 날씨가 더워서 그러나 상관없이 내가 일으키는 것은 나를 다칠 뿐이지 이건 객관적인 문제가 아무것도 형성이 안 돼 있어요. 내가 일으키는 화는 결국은 나를 다치고 나를 힘들게 할 뿐이지 나를 유익되게 하고 이익되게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과정을 불교에서는 철저하게 그것을 여러 번 여러 번 끊임없이 설법을 해 오셨고, 그 내용 중 하나가 두 번째 그 내용이 뭐라고 설명했냐면 같은 것은 같은 것을 불러오고 있다라고 하는 법칙을 가르쳤어요. 하나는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모든 것은 같은 것은 같은 것을 불러들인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유의, 저, 유유, 유유상종 이런 말로 표현하잖아요. 잘 아시죠, 그죠? 유유상종, 같은 것은 같은 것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부하고 기도하고 예경하고 이 제례를 모시고 하는 그 모든 내용의 핵심이 뭔가라고 들여다보면 그 안에 뭐죠? 내가 단 하나, 내가 감사한 것을 느끼고 감사한 것을 배워갈 줄 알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이 몸뚱아리는 그냥 존재해 있는 게 아니라 팔만 사천 모든 법문이 거기다 깃들어 있고, 다시 말하면 우리 세포 하나하나에 다 뭐가 깃들어 있다 그랬죠? 불성이 깃들어 있는 그런 아주 우수한 존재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세포 하나 알죠? 그죠? 안에 들여다보면 그 이 세포 안에 들어있는 핵이 있고 분자가 있고 원자 있잖아요. 그죠? 그 세 개 하나하나에 다 뭐죠? 불성이 깃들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여기 안에 깃들어 있는 불성 세계가 곧 나 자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보통 이게 설법이나 보통 가르침에 이렇게 따라 보면은 이게 허망한 것이다, 못 쓰는 것이다, 그 아예 그냥 취급하지 않는 것이다, 물질은 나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은 거거든요. 세포 하나하나 그 자체가 뭐죠? 불성 그 자체예요. 단지 우리는 이걸 같이 분리로 보고 있으니까 영혼이 따로 있고 육체가 따로 있다 이렇게 자꾸 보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분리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이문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불상이다. 둘이, 둘, 둘 상이 아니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 세포 하나하나도 존귀해야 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깃들어 있는 불성세계도 역시 여여하다. 같은 거예요.
근데 다만 우리가 인식할 때는 육체는 이게 더러운 것이요, 늙은 것이요, 썩어가는 것이요, 아파오는 것이요, 고통의 근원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거든요. 근데 부처님의 핵심은 그렇지 않아요. 육체 하나하나에도 다 뭐죠? 불성이 깃들어 있는 그런 존재이다. 그렇죠, 그죠? 물질과 어, 영성, 다시 말하면 불성이라고 하는 둘로 나눠볼 때 그것을 규정하고 나타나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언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가지고 있는 몸, 몸뚱아리 또 뭐, 뭐가 있다고 그래요, 그죠? 영성이 있다고 그러죠. 이걸 불성이라고 그렇게 표현한다. 불교에서는 그렇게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하나는 몸뚱아리고 하나는 영성. 그러니까 불성이라고 표현하고, 이것을 표현하는 것은 자기 말로 결정이 돼요. 자기 생각으로 결정되고 자기 행위로 결정되거든요. 어, 시장보살. 둘중 셋중 이렇게 복잡한 게 하나도 없고, 몸하고 자기 몸뚱아리 이 세 가지하고 그 자기 가지고 있는 영성, 그러니까 불성이라고 하는 표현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전부 설명드린 것이, 물질로 가지고 있는 토대로 일어나는 것은 뭐든지 변한다는 뜻이고, 다음에 뭐죠? 아까 좀 전에 말씀, 말씀드렸죠, 그죠? 모든 것에는 뭐죠? 응? 같은 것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공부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공부는 왜 하는가? 공부 자체의 목적이 아니고 내가 나아지고 좋아지는데 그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금방 어제 스님, 저 훌륭한 스님 오셔서 기도해 주셨잖아요, 그죠? 같이 동참했죠? 거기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염불하고 수행하고 기도드린 그 공덕은 공덕을 지, 지을지언정 그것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과해서 자기가 내가 이 현실에서 또는 뭐죠? 자기 구조, 다시 말하면 자기 생각, 자기 말, 자기 행동 양식 안에서 보다 나아지는 자기를 발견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얻어가는 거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자기 안에 누리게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염불하는 것은 곧 인생을 보다 복되게 하고 지혜롭게 하고 또는 뭐죠? 윤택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나무 지장보살. 어렵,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몸질은 어떻게 한다고요? 변화가고 있다. 그러니까 탐착하고 집착할 것이 없다. 그렇죠, 그죠? 근데 이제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라고요? 불성은 변하지 않아요.
우리, 우리가 지금 몸은 뭐죠? 생로병사를 따르고 자기 영성, 그러니까 불성은 뭐라고 말해요? 그죠? 이건 반야심경에서 얘기하는 불생불멸이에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그 중간 작업 안에서 하는 것은 뭐라고 해요? 그죠? 신구의 삼업이에요. 이제 그리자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중간에 자기가 인식하고 작용하는 과정, 그러니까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과정을 뭐라고 표현한다? 이것을 신구의 삼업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그죠? 예. 이제 정리되시죠? 그죠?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의식이 있고 말하는 의식이 있고 또 뭐죠? 행동하는 의식이 있죠. 그냥 말을 표현해서 그런 거예요. 이럴 때 생각을 감사하게 불러들이면 현실의 몸에도 감사한 일을 불러들이고 자기, 자기 안에 영성, 불성도 자기 안에 현실로 불어, 불러내는데, 그리고 그 힘을 내가 사용할 수 있는데 불러들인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사용할 수 없는 그 없는 부분은 그걸 영성이라고, 영성의 세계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걸 불성의 세계라고 표현하면 그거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다 영성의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고, 하나는 물질의 세계는 자기가 사용하는 것은 오 퍼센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힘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현실에서 사용하는 것은 사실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 사실을 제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과학자들이 다 설명해놔. 이 뇌 사용하는 거 오 퍼센트도 사용, 사용하지 못하고요. 몸뚱아리도 그 오 퍼센트밖에 다 사용하지 못하고 평생 고생한다 이러잖아, 그죠? 근데 그 평생 고생한 것이 오 퍼센트예요. 그 안에 깃들어 있는 능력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팔 퍼센트 이상 잠재돼 있고 아직 쓸어, 쓰지도 못하고 접근하지도 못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가 끝나게 되는 과정을 일러서 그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이렇게 육체를 그만 끝나게 되고, 그, 그 근간 안에서 아까 설명드렸죠, 그죠? 요 식이 중간 안에 있다 그랬죠. 식은 생각하는 데 있고 말하는 데 있고 행동하는 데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나무 지저분해서. 음. 물질은요, 변하는 거예요. 머물러 있잖아요. 절대적으로 머물러 있잖아요. 근데 사람은 영원 불멸하게 사는 것 같은데, 당장 내일 죽는다고 그러면은요, 통장 정리하고 뭐 별거 다 하죠. 근데 지금 나이가 팔십이 되고 칠십이 돼도 죽는다고 생각 안 해요. 저도 내, 저, 저 육십이 넘었잖아요. 육십 넘었는데 죽는다 생각 저도 안 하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법문하고 있지. 죽는다고 생각하면 안 하는 거예요.
어, 며칠 살다 죽을 것 같으면 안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걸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사람은 들여다봐요. 언젠가는 저 뭐 생일 돌아오듯이 소풍 돌아오듯이, 그렇죠, 그죠? 아이, 사월 초팔 돌아오듯이 월급 날 돌아오듯이 끊임없이 돌아오잖아요. 그죠? 공과금 나눠줄 시간 계속 돌아오고. 언젠가는 내가 임명종시한다라는 사실을 자-, 자각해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살아요, 우리가. 정말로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이것을 육체로도 유-, 유-, 운흥하고 편안하게 살게 하는 기도가 어디에 있어요, 그죠? 생각하는 것에 있고 말하는 것에 있고 또 어디에 있어요? 행동하는 양식에 있잖아요. 그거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염불하죠, 그죠? 법문 듣죠? 그 다음에 내가 발언하죠. 기도하고 예경하는 과정이 이게 지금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데 그 안에 목적성이 가지고 있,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영성은 어디에 있는가? 다시 말하면 불성은 어디에 계신가? 그것은 내 몸 안에도 내 세포 안에도 내 밖에도 내 가족에게도 내 가정 안에도 내가 일체 유주무주하는 모든 것에 이 영영하게 가득 찬 것이 영성이에요. 그걸 쉽게 표현하면 불성이라는 뜻입니다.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전혀 호흡이 안 돼요. 왜 호흡이 안 되냐 그러면 그냥 물질적 흐르는 것에만 영원 불멸하게 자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건 내 것이라고 끊임없이 우리는 우기는 동안 물질이 좀 쌓이면은 웃어지고 좋아지고 물질이 좀 나빠지면 괴로워지는 것이 인생의 인지상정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생각을 좀 줄이고 물질이 일어나는 모든 것에도 왔다 가는 거예요. 괴로운 것에도 일어나면 아, 이것도 좋은 일이 오는 거구나 하고 감사하게 느끼고, 그렇죠. 좋은 일이 있으면 더 감사하고, 그렇죠, 그죠. 나빠, 나빠지는 일도 감사하게 받아들일 때는 인식이, 생각이 감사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말하고 감사하게 행동을 하게 되면 아까 같은 것은 뭐였죠, 그죠? 모든 물질이나 이체, 일체 삼라만상은 다 유유상종의 현상이거든요. 끼리끼리 모인다라고 하는 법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연습하면 이건 법칙이에요. 같은 것이 모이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저 등은 등끼리 모이고 인등은 인등끼리 모이고 사람 수준인데 수준대로 모이고요. 그렇죠, 그죠? 공, 고무신 파는 데는 고무신만 팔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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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빵 집에는 금빵 모여서 살고 다 모여 사는 거 아시죠, 그죠?
정돈이 되시죠, 그죠?
네.
두 가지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일체 모든 것이 뭐라고요? 변하고 있다. 탐착할 거 없어요. 어떤 좋은 것도 어떤 나쁜 것도 그거 쳐다보면 괴로움이 생겨요. 그냥 놓아버려 줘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다 퍼줄, 퍼주라 이런 얘기 아니거든요. 먹고 살아, 살아야 되니까 관리를 잘할 필요가 있죠. 육체가 나쁜 게 아니고 절대 그 이 분리돼 있지 않거든요. 육체는 헛것이다 이렇게 절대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육체도 귀한 거예요. 태어날 때 보세요, 그죠? 부모로부터 태어나는 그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 기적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귀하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한순간 한순간 귀하게 아주 더, 더 이 돋보이게 자기 삶을 가꿔야 되는데 헛된 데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다 보니까 나중에 나이 들면 후회하기가 더 많아. 불성의 세계는 영구불멸한 거야. 그걸 반야심경이라고 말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표현했고 금강경에서 반야심경에서 뭐라고요? 마하반야 바라밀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전혀 다르지 않아요. 내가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뭐죠? 공감을 갖느냐에 따라서 불성세계는 나한테 느껴지고 체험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늙고 병들고 죽어버리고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내가 영원 불멸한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을 때 이걸 체험하게 됩니다. 느낌의 세계를 갖게 됩니다. 되시죠? 그죠? 네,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접근해 갑니다. 한꺼번에 다 하려고 애쓰지 말고 조금 조금씩 접근해서 어, 삶에 대한 안에 이, 이 살아가는데 놀라운 힘이 나한테 있는 줄 알아요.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잠재되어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걸 한 번도 건드려보지 못하고 느껴지지도 못하고 만져지지도 못하고 금생에 끝나게 되는 이, 이 허무한 삶을 끝나게 돼요. 제 입장은 제 개인적 입장이 아니라 석가세존이 그렇게 발견하신 거예요. 오늘 감로 감정을 할 거거든요. 감로라고 하는 말에는 이 세상에 더할 수 없는 물질을 표현해서 물, 저 감로라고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감로라고 하는 말 자체는 치유의 능력이 있고 치유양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을 이롭게 하고 나쁜 것은 없애주고 좋은 것은 오게 하는 명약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옛날 저 우리 그 깨달은 큰 스님들이 그게 다 설명을 하셨어요. 이것을 감로라고 이렇게 표현했고 그 감로를 가지고 오늘 감로 감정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감로를 가지고 관이라고 하는 것은 직관적으로 들여다보면 이 감로는 더할 수 없는 이 치유 양 능력의 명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올바르게 자기를 들여다보면 거기에는 깨끗할 정자를 사용하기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것은 정할 정자거든요. 선정할 때, 선정할 때라고 하는 정을 쓰거든요. 이때 정정 안에는 뭐가 있냐면 진정한 기쁨, 진정한 사랑, 진정한 행복, 진정한 능력이 거기에 깃들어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주는 것을 감로 감정의 핵심의 내용이에요. 제 불보살님의 가피로 부처님의 대신해서, 저는 그냥 하나의 이, 이 승려거든요. 하나의 스님이고 제 껍데기만 보지 말고 부처님을 대신해서 감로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에게 기, 깃들어 있는 모든 부조화하고 모든 불안하고 모든 뭐죠? 믿지 못하는 세계로부터의 씻어드림이거든요. 업장을 소멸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업은 본래 없어요. 업은 그냥 과정이지, 과정이고 그냥 법칙이잖아요. 업은 그냥 순환이에요. 업은 거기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업이다 이러면 전부 이건 나쁘다라고 보잖아, 그죠? 내가 업이 있다 이러잖아, 그죠? 그런 것은 나쁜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좋은 업도 엄청나게 많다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나쁜 업은 지건 줄 알고 좋은 업은 지건 줄 몰라요. 이게 요런, 요런 것 과정을 있어서 그냥 방편이에요. 여기 절대적으로 보지 마시고 이건 방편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이고, 또 사십구 제 백종 고원을 이렇게 진행하면서, 어, 세 번을 이걸 진행할 것입니다. 이 행사가 끝나고 난 동안, 어, 뭐든지 생활 속에서 나아지고 좋아지는 느낌 또는 그보다 나아지고 편해지는 과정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고 또 느낄 수 있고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과정을 얻을 수 있는 것을 찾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발언입니다. 철원 심원사에서는 크든 적든 천도를 지내고 기도하고 예경하는 과정 속에서 좋은 인연들을 정말 많이 만나거든요. 여기 이 도량에는 이십 년 동안 공덕을 드렸어요. 누가 드렸어요? 그죠? 스님도 공덕을 쌓고 불자님들도 기도하고 예경을 했어요. 그게 절대 헛된 것이 없어요. 이 사바세계에 그 어떤 것도 헛된 것은 없습니다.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공경하고 예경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지만 마음의 공덕을 지니면 오늘 내가 이런 행위를 통해서 공덕을 짓고 나면 뭐가 없어진다고요? 나쁜 업은 없어지고 좋은 것은 불러들인다, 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물질은 이건 지나가는 거예요. 씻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뭐가 불러져요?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무한한 능력이 내게 불러들이는 힘의 원동력을 내가 마음으로 부-, 불러들이는 거예요. 이걸 진심으로 하시면 돼요. 이걸 신심으로 실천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 부탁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법요를 좀 비푸고 나면 손을 이렇게 두 손으로 메우면 됩니다. 보통적으로 이게, 이게 이 사람한테는 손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손금이라는 것이 이걸 둘로 이렇게 모으면 본래 이게, 이게 한 손금이 아니라 두 손금이 이렇게 모아요. 모아서 이렇게 보면은 자기 그릇이 거기 보여요. 먹고 살 그릇이 거기 보여요. 혼자 있, 혼자 있으면 이게 불안전해요. 근데 둘로 붙이면 좋은 이렇게 그릇이 생겨요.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